안녕하세요. 전대환입니다. 전대환의 항암 일기, 혈액암 투병기 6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 일이 있는데요. 제가 암 진단을 받고 나서 페이스북에다가 제 계좌번호를 올렸거든요. 많은 분들이 뜨거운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입금자를 보니까 입금자명을 기록하지 않고 적지 않은 금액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입금자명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일하시는 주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기도합니다 완쾌, 그리고 또 하나는 전대환 선교지원, 이렇게 세 분인데요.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면 저한테 성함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선의로 그렇게 하셨겠습니다만은 금액이 얼마가 됐든 출처 모르는 돈을 받는 거, 이거 좀 위험하잖아요. 조금 무섭기도 합니다. 꼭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지난 8월 23일 혈액암 진단을 받고 지난주죠. 10월 4일 화요일 드디어 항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까지 병원에 오래요. 피검사를 먼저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피검사를 받고 결과가 나오는데 최소한 한두 시간은 걸리니까 7시쯤 피검사를 받아야 적어도 오전 9시쯤에는 항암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피검사를 받으려면 적어도 6시간은 물도 마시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 전날 밤부터 금식을 했죠. 그러고 나서 아침 일찍 병원에 갔습니다. 예상대로 9시쯤부터 항암이 시작됐고요. 항암 치료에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방사선 치료가 있고 주사 치료가 있고 약물 치료 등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 저는 주사 치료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우선에 가장 먼저 한 게 그 링거액 봉지 있잖아요. 그걸 이제 매달아 놓고 기둥에다가 매달아 놓고 주사바늘을 꽂았습니다. 팔에 이 혈관이 잘 안 보이니까 손등에다가 꽂았어요. 아마도 링거액에다가 항암제를 주입할 모양이었습니다. 전문 간호사 선생님 말이 처음에는 극소량을 투입하고 반응을 본 다음에 문제가 없으면 양을 늘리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계속 졸았던 것 같아요. 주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약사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항암의 부작용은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고 또 이 부작용이 있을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주의사항을 얘기를 했는데, 상시로 먹을 약과 함께 이러저러한 부작용이 나타날 때 먹으라면서 약을 한 보따리 놓고 갔습니다. 얼마 뒤에 이번에는 영양사 선생님이 오셨어요. 항암 기간 중에 먹어야 할 음식에 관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요지는 이거예요. 모든 음식은 익혀서 먹어야 한다. 익혀서 먹어야 한다. 다시 말해서 가스레인지를 거치지 않은 음식은 먹지 마라. 그겁니다. 단 과일은 껍질을 벗길 수 있는 거라면 반드시 껍질을 벗겨서 먹는 건 괜찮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채소, 과일 구분하지 않고 말씀드리면 토마토나 딸기, 포도 이런 것들은 안 되고요. 사과, 배 이런 것들은 껍질을 벗길 수 있으니까 벗겨서 먹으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날 것은 먹지 마라 이건데, 겉절이나 김치 또는 샐러드 이거 안 되고요. 김밥 안 됩니다. 생선회 당연히 안 되고요. 자, 여기서 <laughs> 전에 제가 즐겨 먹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먹는 음식, 제 식습관과 충돌이 생겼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동안 저는 신선한 것들 위주로 음식을 먹었잖아요. 근데 신선한 걸 먹으면 안 된다니까 조금 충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병원의 권고를 최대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김치를 포함해서 익히지 않은 채소 안 먹기로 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포도 일단 끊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몇 가지는 계속 먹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땅콩, 밤, 옥수수 이런 것들은 푹 삶거나 또는 푹 쪄서 먹으면 되니까 괜찮았고요. 미숫가루도 계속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쉽기는 하지만 과일 중에서는 사과나 배 같은 거, 이거 속살만이라도 먹을 수 있으니 그게 어딥니까?
이렇게 항암 치료가 시작이 됐는데 몸에 주사바늘이 꽂혀 있는 동안 저는 계속 비몽사몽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한두 시간은 세상 모르게 푹 잤던 것 같아요. 옆에 있던 제 아내 말로는 코를 드르렁거리면서 <laughs> 자더라 그럽니다. 그동안 2년 가까이 불면증에 시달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잠을 도통 못 자다가 그렇게 몇 시간이라도 잠을 자고 나니까 기분은 좋았습니다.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은 그렇게 주사실에서 한 오후 3시 정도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전문 간호사 선생님 방에 가서 1시간가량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 항암하는 기간 동안에 주의해야 할 것들, 또 챙겨야 할 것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거다 하는 것들 등등을 얘기를 했는데, 그때도 저는 조느라고 내용은 거의 기억하지 못해요. 그 조그만 소책자가 있는데 거기다가 열심히 밑줄을 그으면서 별표를 해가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나중에 책만 받아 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첫날 항암 치료를 마쳤죠. 그런데 우리가 항암 치료하면 가장 걱정하는 게 부작용이잖아요. 부작용은 없었는가? 하루 받았기 때문에 또 그렇기도 하겠습니다만은 제 기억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만 그날 오후부터 심하게 추웠어요. 그래서 춥다고 그랬더니 그거는 몸에 열이 나서 그런 거라고, 그것도 일종의 부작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춥던 현상도 오래 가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해서 첫날 항암 치료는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 마치고 나니까 그렇게 목이 마른 거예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의자에 앉아서 쉬면서 물을 얼마나 마셔야 되는지 모릅니다. 500ml짜리 생수를 한 서너 병 정도 마신 것 같아요. 그 전날 밤부터 굶었잖아요. 그리고 그날 점심도 간단하게 때웠기 때문에 엄청 배가 고팠겠죠. 그래서 간식으로 소보로빵 2개를 개눈 감추듯 순식간에 먹어치웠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제야 몸의 원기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집에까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고요. 밤중에 집에 와서 씻고 잠을 청했죠. 내심으로는, 저 혼자 생각으로는 오늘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고생을 했으니까 잠을 좀 잘 수도 있지 않을까, 잠이 올지도 몰라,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거 헛된 꿈이었습니다. 불면증은 그날도 계속됐고요.
그렇게 피곤했는데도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하던 대로 음악을 들으면서 라디오를 들으면서 밤을 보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작은 변화가 생겼어요. 뭐냐면 밤에 시도 때도 없이 식은땀이 났었는데 식은땀이 안 나는 거예요. 참 이거 그것만 해도 어디냐 할 정도로 진전입니다. 아하, 이게 항암 치료의 효과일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그날 밤까지였고요. 다음날 낮에 다시 식은땀이 나기는 했는데 그 정도는 확실히 그 전보다는 덜했습니다. 어쨌든 긍정적인 변화였습니다. 그 다음 날은 수요일이었는데 집에서 하루를 푹 쉬었고요. 10월 6일 목요일 다시 아침 7시까지 병원에 갔습니다. 그날은 약사, 영양사, 전문간호사 선생님의 강의와 설명만 빼면 그 전 치료날 10월 4일 화요일 일정과 똑같이 진행됐습니다. 둘째 날에는 춥지도 않았고요. 열이 안 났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구토 증세가 있다든지 입안이 헌다든지 변비나 설사가 심하다든지 그런 부작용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그 전날보다 1시간 정도 일찍 마쳤고요. 그래서 조금은 여유 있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사나흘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크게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도 때도 없이 저를 괴롭혔던 그 식은땀 증세, 이거는 횟수가 줄었어요. 강도도 확연히 약해졌습니다. 이거 식은땀 한번 나기 시작하면 그거 수습하는데 적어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걸렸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상당한 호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항암 치료를 두 번 했는데요. 이게 총 36회 예정인데 <laughs> 앞으로 창창하지요, 남은 일정이. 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칠 날도 곧 오겠죠. 내일 10월 11일 내일도 세 번째 항암 치료를 받기 위해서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모두 감사한 일뿐이었습니다만은 글쎄요, 앞으로 어떤 부작용이 생길지 몸에 어떤 변화가 또 있게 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잘 되겠죠.
전대환의 항암 일기, 혈액암 투병기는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지내십시오.